모여봐요, 동물의 숲! 나와 어울리는 동숲 주민은 과연 누구일까요? 테스트 시작하기 고! 슬프거나 기쁜 일이 있으면 바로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는 편인가? 어어, 나, 나 그래. 난 좋은 일이 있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무조건 다 해. 당신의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기보다 원래 있던 방법을 따르는 편인가? 아, no no no. 난 무조건 새로운 방법을 많이 시도하려고 그러죠. 당신은 남의 지시에 따르기보단 마음이 시키는 대로 행동하거나, 아, 나 완전 겁나 즉흥적이야. 나는 당일날 스케줄이 없다? 그러면 이제 어 술이나 한잔 할까? 오늘 어디 갈까? 해외라도 갔다 올까? 막 이런 식으로 막 잉대님이랑 그래서 당일날 일본 여행 간 적도 있어. 그렇다. 당신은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어디 두었는지 기억을 못할 때가 많나요? 나는 별로 아니야. 나는 항상 그 자리에 그 물건을 놔둬. 누가 그걸 치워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있어도 나는 항상 그 물건들이 제자리에 딱 있어야 돼. 그래서 어디 이동할 때도 항상 핸드폰, 지갑, 차키 뭐 이런 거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동해요. 그래서 잃어버리는 일이 많진 않아. 엊그저께 어린이날 한번 핸드폰 잊어버릴 뻔했는데 그 건우랑 무슨 오락실 게임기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막 드드드드 막 쏘면서 막 화면 보면서 드드드드 막 총 쏘는 거 있잖아. 그런 거 할 때 이제 옆으로 흘러가지고 그게 떨어져가지고 한번 잊어버릴 뻔했는데 그런 거 빼고는 거의 없. 당신은 자기 합리화를 잘하는 편인가요? 어, 나, 나 잘해. 나 합리화 잘해. 이게 되게 사실 합리화가 긍정적인 신호거든? 잘못 쓰면 안 좋은데 적당히 쓰면 괜찮죠. 당신은 게임이나 놀이를 해도 금방 질리는 편인가요? 어... 질린다기보다는 겁나 많이 하죠. 한 번에 많이 몰아쳐서 하고 그 다음에 안 하지. 잘. 질린다기보다는 몇 달에 걸쳐서 할 거를 몰아서 하지. 아니다. 어. 당신은 어떤 스타일의 옷을 더 좋아하나요? 화려한 옷? 무난한 옷? 아, 이거 애매하네. 약간 스타일리시한 옷 이런 거. 화려한 옷 좋아. 화려한 옷 좋아. 당신은 티엠아이 너무 많이 설명하는 기질이 있나요? 아, 그래서 난, 난 겁나 티엠아이야. 유튜버나 스트리머의 습성이거든요. 컨텐츠를 위해서라도 티엠아이 해야지. 중요 부위들은 숱이 많아가지고 어, 그래. 설명해야지. 당신은 혼자 조용히 체주, 책을 자주 읽는 편인가요? 어, 나 혼자 있을 때 그냥 뒤에 책장에서 그냥 책 꺼내서 하나씩 읽는데. 어, 그렇다. 당신은 음식이나 옷을 선택할 때 잘 결정하지 못하는 편인가요? 잘 결정 못해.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, 그다음에 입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결정을 잘 못하죠. 그렇다. 당신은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전달하는 편인가요? 어, 나, 나 완전 그렇지. 당신은 꾸준하고 참을성 있다는 말을 자주 듣는 편인가요? 어, 나 좀 그런, 그런 편이야. 성실하다는 편을 많이. 당신은 왜라는 질문을 자주 하나? 나 겁나 자주 해요. 나 무조건 왜? 왜 그렇게 해야 되지? 왜 잘 되지, 여기가? 왜 안 되지? 어, 왜, 왜, 왜? 분석 중. 나랑 관향, 저랑 맞는 주민은?
낯가림이 심한 당신은 혼자서 조용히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하곤 합니다. 맡은 일은 반드시 해내고 관찰력이 뛰어나며 시끄러운 것을 싫어합니다. 한 가지에 꽂히면 뭐든지 모아버리고 하는 당신은
부엉이입니다. <laughs> 얘를 구할 수 없잖아. 그리고 운명의 짝꿍은 너구리입니다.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아니, 부엉이랑 너구리라니. 구할 수도 없는 애들을 넣어놨어. 아니, 운명의 짝꿍이 그럼 너구리야 지금. <laughs> 어, 내가, 내가 사채업자야? 너구리랑 평생 행복하세요. 아, <laughs> 맨날 빚 갚아야 돼.
넌 영원히 나와 함께야.